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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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지난 구 장에는 예, 일 절에 보니까 구 장을 잠깐 돌아보니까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빌론으로 사로잡혀갔더니 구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했어요. 유다가 바빌론으로 포로가 된 이유가 나오죠. 그리고 남유다의 멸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 대해서 이십 절에도 예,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섬기는 데 쓰는 기구들에 대해서도 이십팔 절에 구 장 이십팔 절에 증거했었죠. 예, 야훼의 성전을 섬기는 데 쓰는 모든 기구, 그리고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하는 직분자들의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십 장에서는 사울왕의 죽음, 예, 사울왕과의 멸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우상숭배를 하고 자기 마음대로, 그죠? 자신이 막 분향을 하고 제사장이 해야 할 그런 임무까지도 예, 그 자신이 그렇게 하는 그러한 그, 어, 교만한 모습 이런 것 때문에 결국은 예, 죽임을 당하는 그런 내용들이죠. 예, 십 장 전체를 보니까 그의 무기를 가진 자가 심히 두려워하며 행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다. 사 절에 말씀하죠. 병사가 칼로 자신을 찌르라는 사울의 명을 따르지 못하고 두려워하죠. 죽어가고는 있지만 기름 부음 받은 왕이었고 그 왕을 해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금하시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두려웠을 것 같아요. 나를 대신 찌르라고 하니까 결국은 자신의 칼에 사울이 죽고 그 옆에서 지켜보던 그 사람도 같이 죽죠. 이런 그 사건이 나타납니다. 자, 블레셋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싸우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다가 길보아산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죠. 이 절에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 아들들을 죽여가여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고 사울을 맹렬히 치며 활 쏘는 자가 사울에게 따라 미침에 사울이 그 쏘는 자로 말미암아 심히 다급하여서 사울이 자기의 무기를 가진 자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받지 못한 자들이 와서 나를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나 그의 무기를 가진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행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매 사울이 자기 칼을 뽑아 그 위에 엎드러지니 무기 가진 자가 사울이 죽는 것을 보고 자기도 칼에 엎드러져 죽습니다. 이와 같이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온 집안이 함께 죽죠. 예, 이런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 나라를 이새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죠. 십사 절에 보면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백성의 말을 청종하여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기 때문에 그 나라가 다윗에게 넘어갔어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에 나타납니다. 사울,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야훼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습니다. 이는 왕이 야훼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야훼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왕과 비참한 최후가 기록된 십 장입니다. 그러나 십 장의 기록자는 사울의 재위기간 동안에 일어났던 사건에 대해서는 의도적으로 침묵하고 있고 초대왕 사울과 세 아들이 비참한 죽음에 대해서만 언급합니다. 그리고 사울의 정사를 반복하지 않고 다윗을 왕에 오르게 했던 사울의 죽음에 초점을 맞추고 있죠. 왜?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고 우상을 숭배했고 교만했기 때문에. 그리고 예, 자신이 해야 할 바가 아닌 그 제사장의 직무까지 자신이 대신하는 그러한 그 죄를 범하였습니다. 라고 말씀하죠. 사울의 죽음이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나타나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투가 나타나죠. 블레셋 족속은 함의 자손으로 지중해의 크레타 섬에서 팔레스타인으로 진출한 해양 민족이었어요. 블레셋 족속. 이들은 그전에 보면 뭐 해적들 나타났던 이런 그 민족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과 잦은 충돌을 해서 사울 시대에도 여러 번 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였습니다. 그리고 예, 이 십 장의 배경이 되는 길보아 전투를 일으켜 이스라엘을 대적하죠. 길보아 산은 이스라엘 골짜기 동쪽 끝에 있는 모래산지 남쪽에 위치합니다. 이스라엘은 길보아 전투에서 블레셋에게 패배, 대패합니다. 블레셋 그 사람이 침공에 대해서 사무엘상 삼십일 장 일 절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 도망하여 길보아 산에서 엎드러져 죽으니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해야 할 불순종, 불순종하면 이렇게 돌아, 이게 버림을 받죠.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삼 절입니다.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야훼 말씀을 버렸으므로 야훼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이렇게 사무엘이 그렇게 예, 그 자신이 해야 할 임무를 왕이 대신한 걸 보고 와가지고 사무엘이 나무라는 부분이 나타나죠. 사울의 아들의 죽음이 이 절에 나와 있죠. 블레셋과의 길보아 전투에서 이스라엘의 많은 군사가 도망하다 죽고 뿐만 아니라 므비보셋을 제외한 사울의 아들들 모두가 죽는 사건이 일어나죠. 이 절에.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사 절에 사울이 자기 무기 가진 자에게 나를 찔러달라 하다 안 되니 자기 칼에 엎드려 죽는 내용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 아들 중 매우 의롭고 자비로운 요나단마저 죽은 게 아주 애석하죠. 그가 사울의 핏줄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한 사람의 범죄는 가정 전체를 비극으로 몰아넣는 결과를 초래하죠. 사울의 아들들의 죽음 사무엘상 삼십일 장 이 절에도 증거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라.
같은 말씀이 나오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셨어요. 신명기 일 장 사십이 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그 안에 내가 없다. 그러니 올라가지도 말고 싸우지도 말라고 말씀하죠. 사울의 죽음 사 절이었죠. 사울은 교만과 불순종으로 하나님께 범죄합니다. 그는 블레셋과의 전투라는 위기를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를 않습니다. 이러한 사울은 결국 블레셋 군인이 쏜 화살에 맞아 큰 부상을 입고 자신의 명예가 더 이상 손상되지 않길 바라면서 스스로 목숨을 끊죠. 예, 군급함을 호소하는 사울, 예, 사무엘상 이십팔 장 십오 절에 증거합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불러올려 나를 성가시게 하느냐 하니 사울이 대답하여 나는 심히 다급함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아까 사무엘상 십오 장 그래서 이십삼 절에 보니까 예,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했다. 이런 구절이 뒤에 나타나죠. 예, 그리고 사무엘상 십팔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나를 향하여 군대를 일으켰고 하나님은 나를 떠나 다시는 선지자로도 꿈으로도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시기로 내가 행할 일을 알아보려고 당신을 불러 올렸나이다. 예, 이렇게 사울이 호소하는 부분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자기 칼이 엎드러지죠. 예, 사무엘상 삼십일 장 사 절에도 이 부분이 드러납니다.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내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않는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기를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 그 위에 엎드려지며 무기를 든 자가 사울의 죽음을 보고 자기도 자기 칼 위에 엎드려져 그와 함께 죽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시신에 대해서 나타나죠. 벗겨지는 사울의 시체 팔, 구절입니다. 블레셋 사람은 길보아산과 요단강 사이에 있는 마을들을 점령하고 전사한 이스라엘 군인들의 갑옷을 벗기죠. 그러다 사울과 그 아들들이 길보아산에 엎드려졌음을 보고 사울의 시체를 벗기죠. 죽은 자를 벗기는 것은 시체에 대한 훼손이라기보다는 전리품 획득을 위한 행동입니다. 그러나 블레셋인들에게 있어서 사울의 시체만큼 가치 있는 노예물도 없었겠죠. 이처럼 큰 권세를 지닌 자가 파멸하면 커다란 수욕을 당하게 되죠. 행한 대로 갚으신 하나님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팔 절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팔 절이죠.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수치를 당하는 사울의 시체, 역대상 십 장의 오늘 본문 구절이죠. 곧 사울의 옷을 벗기고 그의 머리와 갑옷을 가져다 사람을 블레셋 땅 사방에 보내면 이방 신전과 그 백성에게 소식을 전하고 사울의 갑옷을 그들의 신전에 두고 그의 머리를 다곤의 신전에 달아 매달죠. 사울의 시신을 훼손하죠. 십 절이었었죠. 그리고 자른 머리와 갑옷을 블레셋 땅 사방에 보내어 모든 우상과 뭇 백성에게 알립니다. 사울의 시체를 벗겼을 뿐 아니라 머리까지 잘림을 당하죠. 머리가 잘린 사울의 시신은 벳산 성벽에 달려 벳산을 왕래하는 자들의 구경거리가 되고 블레셋 전역의 승리의 소식을 전하죠. 예, 벳산 성벽에 못 박히는 사울의 시체, 사무엘상 삼십일 장 구 절에서 십 절에도 증거합니다. 사울의 머리를 베고 그의 갑옷을 벗기고 자기들의 신당과 백성에게 알리기 위하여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땅 사방에 보내고 그의 갑옷은 아스다롯의 집에 두고 그의 시체는 벳산 성벽에 못 박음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다곤의 묘에 달린 사울의 머리. 예, 블레셋 사람들은 사울의 갑옷을 그들의 신즉 아스다롯의 묘에 두고 사울의 머리는 다곤 묘에 달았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이 욕을 당하시면서까지 당신의 백성들의 죄를 다스리신다는 것을 알게 되죠. 사울의 머리가 다곤의 묘에 달린 것처럼 하나님의 도구된 자가 범죄하면 무의미한 우상에게 영광을 돌리는 비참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사울의 갑옷을 둔 다곤의 묘, 역대상 십 장 십 절이었죠. 오늘 본문 사울의 갑옷을 그들의 신전에 두고 그의 머리를 다곤의 신전에 달았다. 이스라엘의 불순종으로 인한 저주가 신명기 이십팔 장 이십오 절에 증거합니다. 야훼께서 네 적군 앞에 너를 패하게 하시리니 네가 그들을 치러 한 길로 나가서 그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며 내가 또 땅의 모든 나라 중에 흩어지게 하겠다. 네 시체가 공중의 모든 새와 땅의 짐승들의 밥이 될 것이니 그것들을 쫓아줄 자가 없을 것이다. 예, 신명기 이십팔 장 이십오, 육 절에 증거한 부분입니다. 야베스인들의 선행과 사울의 멸망의 원인이 십일, 십이 절에 나타나 있죠. 야베스인들의 성이 그 선행이죠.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듣습니다. 그리고 용사들이 일어나 사울의 시체와 아들들의 시체를 찾아 야베스로 가져다 그곳 상수리나무 아래 장사하고 칠 일 동안 금식합니다. 길르앗 야베스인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사십 년 전 사울이 행한 친절한 행동을 상기하고 감사의 보답을 한 거죠. 요단 동편에 위치한 길르앗에 대해서 사사기 이십일 장 팔 절에 증거하고 있습니다. 또 이르되 이스라엘 지파 중 미스바에 올라와서 야훼께 이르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고 본즉 야베스 길르앗에서 한 사람도 진영에 이르러 총회에 참여하지 아니하였다 말합니다. 사울의 시체를 야베스로 가져다 장사하죠. 사무엘상 삼십일 장 십삼 절에 그들의 뼈를 가져다 야베스의 에셀나무 아래에 장사하고 칠 일 동안 금식했다. 상수리나무가 야베스 에셀나무로 표기되기도 합니다.
범죄한 사울에 대해서 십삼 절에 성경은 사울이 죽게 된 원인은 그가 야훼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다. 사울은 야훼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예, 청하는 그러한 등 하나님께 범죄하죠. 그는 보잘것없는 자리에서 이작 왕이라는 최고의 지위를 부여받았고 영화 후기를 얻었으나 하나님께 범죄하면서 안타깝게도 자신의 수치의 인물로 만들고 말죠. 아말렉을 진멸시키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팔, 구 절입니다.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했다. 가치 있는 것들은 놔둔 거예요. 진멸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입니다. 신접한 자에게 자문을 구하죠. 사무엘상 팔 장 칠 절입니다. 야훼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심판받은 사울 십사 절이죠. 사울왕의 비극적인 종말은 전투력의 열세가 원인이 아니라 범죄에 있었습니다. 사울은 자살하였는데 본장 십사 절에서는 야훼께서 그를 죽이셨다 이렇게 기록하죠. 즉 사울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비극적인 종말을 고합니다. 사울의 비참한 운명은 불순종과 회개치 않은 자들에 대한 경고, 이것을 우리가 잘 예, 기억해야 합니다. 반복적으로 범죄했어요. 사울은 시편 백이십오 편 오 절입니다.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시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사울과 함께한 세 아들이 돌아가죠. 사무엘상 삼십일 장 육 절이죠. 예, 사무엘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그날에 함께 죽였더라. 사무엘상 삼십일 장에 기록됩니다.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은 하나님에 의해 특별히 선택된 사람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그러나 그는 처음에 겸손했던 태도에서 이탈하여 교만하게 하나님께 범죄합니다. 결국 그의 범죄는 블레셋 전투에서 비참하게 죽게 되는 결과를 얻게 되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사무엘상 십 장, 역대상 십 장을 통해서 악인의 말로를 깨닫고 범죄하지 않도록 예, 우리가 함께 묵상해 갑니다. 사울왕이 돌아간 부분 사무엘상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역대상 십 장 일 절에 블레셋 사람들과 이스라엘이 싸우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 도망하다가 길보아 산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졌더라. 십삼 절에 사울이 죽은 것은 야훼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야훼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야훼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야훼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다.
오늘 본문에 들어있는 역대상은 하나의 역사책입니다. 역대상 일 장에서 구 장이 모두 족보로 채워져 있다는 사실도 그것을 말해주고 있죠. 신약성경에선 첫 번째 책인 마태복음이 예수님의 족보로부터 시작되는, 시작되고 모처럼 성경을 읽어보려던 사람들이 의욕을 아주 힘들어하죠. 이름들이 쭉 나오다 보니까 그것은 역대상의 족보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는 마태복음이 예수님의 족보는 단 열일곱 절에 불과한데 역대상의 족보는 첫 인간이며 따라온 온 인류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아담으로부터 시작해서 무려 아홉 장에 걸쳐 기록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스무 배 이상의 분량이죠. 성경 전체에서 아마 제일 재미없고 지루하게 여겨지는 사람들이 읽기 싫어하거나 건너뛰고 읽게 되는 부분이 바로 역대상 일 장에서 구 장입니다. 그러다 보니 자체가 잘 읽어지지가 않아요. 게다가 첫 아홉 장의 족보를 빼고 읽는다 해도 예, 책의 내용이 다 읽은 이야기들이기 때문에 더더욱 흥미를 느끼지 못하는 책, 역대상입니다. 그러나 신약성경에서 복음서는 네 가지가 되고 각각의 복음서가 특색이 있죠. 예, 다 중요하듯이 조금만 그 책에 대한 이해와 관심을 가지고 읽어보면 그 의미와 중요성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앞서 역사책인 열왕기하는 바벨론에 의한 유다 왕국의 멸망으로 이야기는 끝납니다. 그리고 유다, 유다를 멸망시켰던 바벨론을 멸망시킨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가 하나님의 감동과 명령에 따라 유다 백성을 포로의 상태에서부터 해방시키는, 그리고 유다 땅으로 돌아가 바벨론에 의해 파괴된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건축하라는 조서를 내린 사실을 전하는 말로 끝이 나죠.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이, 삼 절에 보면 마지막 두 절을 우리가 함께 봅니다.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이, 삼 절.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야훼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야훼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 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야훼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야훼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이, 삼 절이었습니다. 이것은 역대기는 이방 족속에 의해 나라를 잃고 그 이방 나라를 이방 나라로 끌려가 온갖 고초와 수모를 당하고 살던 하나님의 백성이 포로 생활을 마치고 조국으로 돌아와서 쓴 책이라는 것이죠. 역대기는. 즉 하나님의 백성이 어찌해서 이방 족속에게 나라가 나라를 잃고 멸망당하고 이런 굴욕적이고 처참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 하는 비통한 반성과 참회를 거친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역사를 돌이켜보고 다시 쓴 책이라는 것입니다. 역대기는. 그래서 단순한 사, 그 지나간 그 사적의 자료로 나열이 아니라 그런 역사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그의 백성이 지켜야 할 바른 신앙의 자세라는 관점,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충성, 불충과 이에 대한 하나님의 보응과 심판의 역사의 사관을 가지고 이스라엘의 과거를 돌아보며 쓴 신학적 역사서라는 것이죠. 역대상하는 이것의 특징이고 의미고 중요성이 여기에 있습니다. 다른 역사서들과 사이의 차이점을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구절이 하나가 바로 오늘 본문 십삼, 사절이죠. 사무엘상 그 마지막 장인 삼십일 장에서 사울의 죽음을 그저 사실적으로 전하기만 하고 끝나고 있는 걸 보는데, 오늘 본문 먼저 일 절에서 십이 절에 그 사울의 죽음의 전말을 그대로 다시 기술한 그 끝인 십삼, 사 절에 그의 죽음의 근본 원인을 성찰하고 신학적인 설명을 다음과 같이 덧붙이고 있죠. 사울이 죽은 것은 야훼께 범죄하였음이라. 십사 절에 이렇게 나타나죠. 그가 야훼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야훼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다. 역대 기자가 판단한 대로의 사울의 죽음은 그가 하나님께 죄를 범한 결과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죄는 하나님의 말씀 지키지 않은 것이며 하나님보다 점장이들, 예, 박수무당에게 가르침을 구한 사건들이죠. 사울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어요? 블레셋과 싸움을 하게 되었기 때문인데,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삼만 대나 되고 마병이 육천 명이고 군사가 해변에 모라같이 많은 것을 보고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두려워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에 숨기도 하고 멀리 도망치기도 하고 사울을 따르는 백성도 모두 떨고 있었어요. 이런 위급할 때 선지자 사무엘이 빨리 나타나지 않으므로 백성이 흩어지기 시작하자 사울은 참고 기다리지 못하고 번제와 화목제와 예, 그 번제와 화목제물을 가져오기 위해서 스스로 번제를 드렸다가 곧이어 당도하죠. 사무엘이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의 왕의 하나님 야훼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얘기하죠. 사무엘상 십삼 장 오 절에서 십삼 절 아까도 중간에 제가 증거했습니다. 또 아말렉과 전쟁을 해야 했을 때도 사울은 사무엘을 통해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아말렉 왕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곳과 기타 모든 좋은 곳을 남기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들만 진멸함으로 사무엘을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고 말씀하시죠. 사무엘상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 증거했습니다. 그가 돌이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는 책망을 받습니다. 사울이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하나님께 묻지 않았다는 것은 결국은 사무엘이 죽은 후 사울이 또 사무 블레셋과 싸우게 되었을 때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마음이 크게 떨리자 그의 신하들에게 명하여 신접한 여인 즉 박수무당 점쟁이를 불러올려 그에게 어떻게 될 것인지를 들으려고 한 적이 있었어요. 사무엘상 이십팔 장 삼 절에서 팔 절에 증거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일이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이었습니다. 신명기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명하신 바가 있죠. 네 하나님 야훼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며 그의 아들이나 딸들 그, 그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하는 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그랬어요. 예. 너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하는 자나 신접한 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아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야훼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야훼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야훼 앞에 완전하라. 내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거나 내게는 네 하나님 야훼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말씀하셨죠. 이 명령을 어기는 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말이고 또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지 않는 일이고 우상숭배와 맞먹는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레위기 이십 장 이십칠 절에도 이에 남자나 여자가 신접하거나 박수무당이 되거든 반드시 죽일지니 곧 돌로 그를 치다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 돌아가리라 이렇게까지 명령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신명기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레위기 이십 장 이십칠 절에서 정확하게 증거합니다. 사울의 범죄는 한마디로 하나님을 버린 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그를 버리셨고 그 결과 그의 죽음이며 사울 왕가의 몰락이 되었다라는 거죠. 이 이스라엘의 첫 왕의 몰락의 역사에 대한 신학적 성찰과 결론은 짧지만 분명한 교훈을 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백성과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는 하나님께 신실하고 충성을 다해야 한다는 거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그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현재와 미래의 모든 문제의 해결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에게 힘과 지혜를 구해야 한다. 그의 은혜로 구원받고 세우심을 받은 백성이 그 은혜를 망각하고 다른 어떤 것을 의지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 이 명령을 따르면 흥할 것이고 따르지 않으면 망할 것이라는 단순하면서도 명확한 교훈을 말씀합니다. 세계 이 차 대전 이후에 새로 독립한 나라가 신생국가 가운데 대한민국만큼 발전되고 성공한 나라가 없다는 것은 세계가 평가하고 인정하고 있죠. 그리고 우리에게는 이 모든 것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고 믿고 고백하고 감사를 해야 되겠죠. 예, 더욱 바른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해야 한다고 다짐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다는 것은 정말 감사할 일이죠. 어제 제가 차로 이동하면서 잠깐 방송에서 들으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 십 대 강대국 안에 들 뿐만 아니라 세계에 나가 있는 유명한 대학에 그렇게 나가가지고 공부하는 자가 가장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석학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정말 우리나라는 극동방송이었었는데 축복받는 나라다. 제가 그 말씀을 다 외우질 못해서 증거는 못하겠는데 그 삼 위 안에 들고 십 위 안에 들고 아주 그 많은 좋은 우수한 대학에서 공부하고 있는 우리 한국인들이 그렇게 많다, 유학생들이 많다는 이야기를 제가 이렇게 잠깐 들으면서 정말 마음이 기뻤어요. 저게 어느 나라일까 했었거든요. 나라 이름이 맨 뒤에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그렇게 훌륭한 그 어, 나라일까 했더니 대한민국이라 그래가지고 정말 감동을 했습니다. 우리나라가 하나님께서 그러면서 문제 없습니다. 이까짓 것쯤은 이런 뭐 코로나십구 이런 것 따위는 우리는 거뜬히 넘었을 것입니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우리나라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나라라고 믿는다면 이 나라의 흥망성쇠의 열쇠는 하나님께 달려있죠, 당연히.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만큼 보호하시고 이렇게 잘 살게 해주셨습니다 하면서도 우리가 의지하고, 예, 그 하나님을, 하나님만을 바라보지 않고 나의 힘이나 내 재능이나 내 재물이나 이런 것들 또한 힘 있는 자에게 자꾸 의지하려고 하고 눈에 바라보이는 것만 자꾸 집중하는 이걸로 우리가 비워야 된다는 거예요. 참 우리 눈이, 아, 요즘에 저도 그렇게 눈이 아파서 우리 유집사가 그 얘기를 하더니 왜 내가 이렇게 눈이 이렇게 지금은 조금 나은데 아주 어젯밤에 이렇게 눈이 많이 아팠어요. 한 시간을 잠깐 자고 깨가지고 그냥 꼴박 그냥 새벽까지 세웠는데 지금은 눈이 괜찮아요. 오히려. 왜 그렇게 아팠는지 몰라. 어저께 저녁 내에 그렇게 눈이 아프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바로 깨닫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그에게 신실한 충성을 다하는, 다하는 것이냐 아니냐 하는 것이 정말 명확해야 한다라는 오늘 십삼 사 절 말씀 마지막 말씀이죠. 그 사실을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말씀으로 우리가 깊은 은혜를 또한 정말 마음밭에 새기고 가야 될 부분입니다. 오늘 십 장 십삼 사 절 보죠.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기셨더라. 제가 아까 증거했던 대로 신명기 말씀, 레위기 말씀, 그 말씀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신명기 아까 십사 장이었던가요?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그리고 레위기에서 증거하는 말씀이죠. 이십 장 이십칠 절, 남자나 여자가 접신하거나 박수무당이 되거든 반드시 죽일지니 곧 돌로 그를 치라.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 돌아가리라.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신명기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에도 네 하나님 야훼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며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한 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야훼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야훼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완전하라. 내가 쫓아낼 이 민족은 기룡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 말을 듣거니와 네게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모든 인류, 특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하심을 받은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교훈으로 오늘 역대상 십 장 십삼, 사 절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